안녕하세요 한국토끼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국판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하이쇼 중국어 오늘의 한마디는 9월 28일에서 10월 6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대규모 K-POP 축제가 열린다 9월 28일 10월 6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대규모 K-POP 축제가 열다 9월 28일 10월 6일, 10월 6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개최된 대 K팝 축제. 쿼터로 서울 뮤직 페스티벌에 많은 가수들이 무대에 오른다. 서울 음악제 회의很多歌手登台表演. 서울 인열제 會有很多歌手登台表演. 광화문 광장 광화문 광장 대규모 대형 뮤직 음악 가수 가수 안녕, 안녕